어, 이 다음 곡은요, 밝아요. 밝고. <laughs> 자, 오늘 혹시 커플로 오신 분? 저런. 아, 비율이 좀 상당히 좀 저조하네요. 자, 혹시 그러면 친구랑 왔다. <laughs> 자, 그러면 친구랑 손잡을 수 있잖아요. 내가 옆 사람이랑 손잡을 수 있다. 어, 뭐지? 어, 친구랑 아직 좀 덜 친해요? 아닌가? 아, 왜냐하면 다음이 손에 대한 노래거든요. 손에 관한 노래인데 제가 어, 굉장히 그 손이 엄청 건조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이게 컴플렉스였어요. 그래서 어, 이게 어? 그래서 이게 누가 제 손을 막 건드리거나, 제가 어, 어릴 때 공을 진짜 좋아했거든요. 막 피구하는 거 엄청 좋아하고, 제가 체육부장 경력이 한, 한 칠, 팔 년 정도 돼가지고 손이 어쩔 수 없이 조금 건조해졌는데, 그리고 나서 팬분들과 팬미팅을 하는데 손이 너무 건조해서 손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좀 팬분들이 은지야 손이 왜 이렇게 어, 건조해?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제 손이 너무 예쁘고 어, 뭐 이렇게 은지야 네 손이 참 좋아라고 얘기해주는 팬분들을 보면서 용기를 가지고 쓴 곡이거든요. 이건 또 십 센티미터 권정열 선생님과 함께 예, 작업을 한 곡인데, 그래서 이제 친한 사람과 옆에 손을 잡고 이렇게 들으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를 한번 내봤는데 조금 약간 좀 거리가 있다, 그죠? 괜찮, <laughs> 괜찮으세요? 나 손 잡을 수 있다. 아, 이렇게 스토리를 말씀드렸는데도 약간 아직 마음이 열리지 않는 것이 어, 오랜만이라 그런 거죠? 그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음 내키시는 분들은 옆 사람이랑 이렇게 손을 잡고, 아, 어느 파트에서 그러지? 내 오른손이 너의 왼손 위에. 잘한다, 잘한다. 우리 여기 팬분들이 여기 중간중간 숨어 있거든요. 자, 내 오른손이 너의 왼손 위에. 왜 이런 응원법이 있어요. 이게 그 저기 뒤에 계신 분들은 안 들리실 텐데, 포테토 칩이라고 혹시 그 게임 아세요? 포테토 칩 이렇게 아세요? <laughs> 그걸 응원법이라고, 응원법이랍시고 제가 좀 만들어 봤었어요. 손에 관련된 게 뭐가 있을까 이래가지고 그래서 만들어 봤는데, 친구분이랑 손 잡고 있다가 그 파트에다가 포테토 칩 이래서 뭐 이기는 사람은 뭐 오늘 저녁을 뭐, 뭐 이렇게 얻어먹는다 뭐 요런 것도 정하셔도 좋고, 그거는 제 마음이지만, 아, 이거 안 풀리네. <laughs> 아, 좀 안 풀린다 이거. 아, 알겠습니다. 자, 아무튼 요 보습의 중요성이라는 노래를 바로 <clears throat> 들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장황한 걸 보니까 좀 궁금하죠? 어떤 노래인지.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안 들어보셨구나. <laughs> 알겠습니다. 바로, <laughs> 바로 들려드릴게요. 보습의 중요성.
예. 거기 잘 보고 계시죠? 네. 소리 질러! 우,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자, 여기 또 소리 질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행복하다. 너는 손이 참 예쁘고 귀여워. 주머니에 감춘 내 거보다. 어, 이거 다시 처음부터 들어야 되겠구나. 내가 너무 시간을 앞에 잡아먹었죠? 미안합니다. 다시 할게요. <laughs> 상상도 못한 전개였지? 상상도 못한 전개였지? 아, 일단 저희 밴드 오빠들한테 우- 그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예. 아니, 요즘 오빠들 방송 타가지고 유명해졌더라고. 그래서 아니, 여기 앞에 짐승호 플랜카드도 있고 저기 저기! <laughs> 개쩔이라고 보는 저기 개쩔. <laughs> 네, 그리고 또 여기 준피도 있었는데 아까. 어머 어머, 준피가 이렇게. 준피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자, 네, 이렇게 또 준피도 있고, 아유, 우리 문규 오빠도 계시고, 현이 오빠도 있고, 이렇게 우리 우리 보남 선생님도 애교쟁이, 애교쟁이 보남 선생님도 계시고. 이제 갈게요. 이제 진짜 진짜 가, 진짜 진짜 갈게. 자, 보습의 중요성 진짜 갈게요. <laughs> 누가 가지 말라고 한 적도 없는데. 너는 손이 참 예쁘고 귀여워. 주머니에 감춘 내 거보다 훨씬. 너는 말도 없이 자꾸 날 보고 있지만 꺼내줄 수 없어. 꿈도 꾸지 마. 부드럽지 못한 내 손이 오늘따라도 건조해. 너 만져보면 깜짝 놀랄 거야. 좋아하는 맘을 반대로 꾹 참고 있지만 지금은 이상해 내 마음이. 오늘 같은 밤은 모두 주고 싶은 그저 날씨가 좋아서일까. 아직 부끄러운 살짝 뒤에 감춘 손을 잡지 못하고 건네게 될까. 내게 반했기 때문이야. <laughs> 노래 귀엽죠? 방금 했던 농담 나쁘지 않지만 나를 웃게 만들 정도는 아니지. 너는 쓸데없이 귀여운 손을 흔들어댔고 나는 애써 다른 곳을 보았지. 부드럽지 못한 손보다 너무 작은 내 웃음이 널 민망하게 만들었겠지만 너무 빤히 보지 말아줘. 눈이 마주치면 어느새 이상한 내 마음이 오늘 같은 밤은 모두 주고 싶은 그저 날씨가 좋아서일까. 아직 부끄러운 뒤에 감춘 손을 잡지 못하고 건네게 될까. 내게 반했기 때문이야. 밤은 깊었고 서로 말이 없네. 우린 조용히 마주보게 돼. 이제 나옵니다. 누가 먼저인지 모르게 내 오른손이 너의 품에 꽂히. 알겠어요? 너와 같은 걸음 그리고 둘이 꼭 잡은 마음 나도 놀랄 만큼 하늘 높이 손을 나 지금 손끝이 저려올 만큼 내게 반했기 때문이야. 새 너의 두 손이. 예, 감사합니다. 나름 성공적이었다 생각했는데 좀 어때요? 괜찮았어요? 네! <laughs> 자.